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유, 방금 동영상 찍다가 끊어졌는데, 이제 본점 이전 그런 문제가 있고, 대충대충 하면 안 돼요. 모든 등기가. 저는 민사, 형사 이런 것도 잘하지만 등기법 강의도 했었고, 이런 거를 많이 공부를 하고 실무도 많이 익혔어요. 그리고 이제 법인 설립, 그리고 뭐 본점 이전, 임원 변경도 간단한 거는 간단하지만 잘못하면 나중에 과태료 물릴 수도 있어요. 수학보다 더 정교해요. 이렇게 각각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여기 서울중앙지방법원 등기국의 서울은 다 여기다가 상업등기는 여기다 접수해요. 그렇지만 부동산 등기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다 각각 관할이 다 다릅니다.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. 이제 진짜 봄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제가 이제 그 본점 이전 등기를 하러 왔습니다. 여러 <clears throat> 요거 서울에서 회사 돈 많이 버셔갖고 지방 충청도로 옮기시는 상업 등기입니다. 여기 보시면 <clears throat> 여기 등기 운영과 여기다가 접수하는 겁니다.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.